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성화입니다. 오늘은 초콜릿 제노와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번에 바닐라 제노와즈를 만들어서 보여드렸는데 초콜릿 제노와즈가 그것보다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유가 코코아 파우더에 약간 지방 성분이 들어있어서 거품을 조금 더 빨리 꺼지게 하고 그만큼 시트가 되게 낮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포인트들을 잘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지금 초콜릿 제노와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이제 초콜릿 제노와즈 1호 사이즈 3개를 한 번에 제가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립법이기 때문에 계란에다가 설탕 넣고 뜨거운 물 위에서 뽀얗게 휘핑을 할 건데요. 바닐라 제노와즈랑 다르게 진짜 단단하고 뽀얗게 올릴 거예요. 그리고 고속으로 휘핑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약간 위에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이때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고속으로 계속 휘핑을 했기 때문에 약간 큰 기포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저속으로 기포 정리 한번 해줄게요. 이때는 그냥 밑에 물 빼시고 하셔도 돼요. 저속으로 1분 정도만 할게요. 이렇게 1분 정도 기포 정리하면 조금 더 오밀조밀한 그런 좀 단단한 기포가 형성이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가루 채쳐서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3배합이잖아요. 코코아 파우더 들어간 제노와즈는 이 코코아 파우더의 약간 지방 성분 때문에 기포가 더 빨리 꺼지거든요. 그리고 더 잘 뭉쳐요. 그래서 두 배합 이상부터는 그 배합수대로 가루를 좀 나눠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3배합이기 때문에 한 3번 정도로 나눠서 넣어볼게요. 가루 채친 가루 넣고 잘 섞어볼게요. 속에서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속에서 날가루가 안 나오면 또 한 번 넣어볼게요. 얘가 지금 당장은 안 보이더라도 나중에 구워서 뺐을 때 또 보여요. 그 덩어리진 게. 그래서 반드시 배합수대로 가루를 나눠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또 속에서 가루가 안 나오면 자, 나머지 가루 다 넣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반죽기로 작업하셔야 되는데 반죽기로 작업하실 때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중탕을 사용을 못하니까 반죽기로 사용하실 때는 처음에 온도를 한 40도 정도까지 반죽 온도를 뜨거운 물 위에서 좀 뜨겁게 올려주시고요. 올린 다음에 이제 반죽기로 옮겨가지고 휘핑 해주시면 돼요. 자, 속에서 날가루 안 나올 때까지 섞어주셔야 돼요. 날가루 있는데 버터 들어가면 버터랑 날가루랑 뭉치거든요. 자, 속에서 안 나오면 바로 멈춰주시고요. 자, 버터랑 우유 한 45도로 녹여서 섞을 건데, 자, 요때는 바닐라 제노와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되게 반죽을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제가 상관 안 했는데, 자, 코코아 파우더 들어간 거는 되게 빨리 가라앉기 때문에 이것도 애벌 섞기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로 한 두 주걱 정도 넉넉하게 버터랑 우유 쪽으로 넘겨서 최대한 반죽을 비슷하게 만든 상태에서 자, 두 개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때는 물론 많이 섞으면 안 좋아요. 근데 버터가 제대로 안 섞이면요, 나중에 반죽을 굽고 뒤집어서 빼냈을 때 버터가 밑에 완전 이렇게 유산지를 다 적셔놓을 정도로 이렇게 안 섞여 있거든, 안 구워지거든요, 잘. 그래서 여기서는 항상 20번 이상 완벽하게 섞어주세요. 속 안에 있는 반죽을 계속 끌어올리면서, 아, 오늘 팔 무지 아프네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자, 잘 섞였습니다. 20번 이상 완벽하게. 오케이. 자, 1호 사이즈 3장으로 나눠서 한번 구워볼게요. 자, 밑에 그냥 데프론 시트 깔았고요. 옆에 유산지, 버터칠해서 하셔도 되는데 그냥 오늘은 유산지가 있어서 유산지 했어요. 편하게 일해야죠, 우리. 자, 한 틀에 80% 정도 넣어줄게요.
만약에 했는데 반죽이 모자른다! 그러면 이제 가루 섞을 때 주걱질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기포가 많이 가라앉은 거예요. 그럼 시트가 낮게 나오겠죠? 이 정도. 그래서 기포를 두 번 정도 한 다음에 170도에 30분 구워볼게요. 지금 170도에 30분 지난 상태인데요. 어제도 어떤 분이 문의해 주셨는데 이제 밑에 반죽이 새어나오지 않냐. 근데 가끔씩 판이 그 열을 받으면은 좀 휘어지면서 새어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새어나왔는데 그래도 지장이 없어요. 지금 만져보면 단단한 상태고요. 얘도 이 상태가 되면 바로 빼서 틀에서 한번 빼볼게요. 반죽이 조금 새서 옆에가 붙긴 붙었는데요. 이렇게 뒤집어서 칼로 그 유산지 부분 틀에서 살짝 떼주시면 돼요. 그래서 짜짜짜짜 그리고 아랫부분에 버터가 기름지거나 한 부분도 전혀 없고요. 너무 잘 구워졌어요. 뭔가 가루가 뭉쳐 보이는 것도 안 보이고, 그래서 이게 약간 그 반죽이 셀 수가 있어서 바닥도 붙어있는 그런 제노와즈 틀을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요. 저희가 그게 없어요. <laughs> 무스를 워낙 많이 했어가지고 그 틀이 없어서 저희는 그냥 여기다가 무스 링에다 구워요. 그래서 유산지 바로 떼주세요. 아주 잘 구워졌습니다. 옆에 떼서 수증기 빨리 날려서 안에가 너무 떡지지 않게 시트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초콜릿 시트를요, 랩핑을 해서 하루 실온 보관한 상태예요. 얘를 한번 1.5cm 각봉 이용해서 한번 잘라볼게요. 빵칼 이용해서 잘라볼게요. 속에도 엄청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기포도 거의 큰 기포가 없고 되게 오밀조밀하게 기포가 잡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세 장이 나왔습니다. 이 시트를 이용해서 제가 앞으로 초콜릿 케이크를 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초콜릿 제노와즈를 완벽하게 완성하시면은 이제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초콜릿 케이크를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되게 큰 기공도 없고요. 되게 폭신폭신하거든요. 제노와즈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이제 보관하는 방법은요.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하루 wrapping을 해서 실온 보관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1.5cm로 재단을 해서 다시 wrapping을 해서 냉동실 보관하실 경우에는 2주 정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요거를 만들어서 판매를 해봤을 때 가장 좋은 거는 wrapping을 해서 그냥 냉장고 보관해서 일주일 안에 사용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얘를 또 오랫동안 냉동실에 보관하면은 또 문제점이 뭐가 생기냐면 수축이 일어나요. 수축이 많이 일어나고 그랬을 때 케이크 사이즈도 달라지고요. 그리고 해동을 아무리 잘 해도 약간 조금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냉장고 보관하셔서 일주일 안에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여건이 정 안 된다 하면은 wrapping 잘 하시고 밀봉 완벽하게 하셔서 냉동실 보관 2주 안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기 전에는 냉동실 보관이었다면 냉장고에서 좀 충분히 해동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냉동에 있던 거를 바로 실온에서 해동을 하게 되면은 너무 수분이 좀 습이 생기면서 되게 많이 이렇게 약간 물에 적신 듯한 그런 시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냉장에서 해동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초콜릿 제노와즈도 완성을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이거를 바닐라 제노와즈랑은 공정은 비슷하지만 그래도 약간 포인트적으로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초콜릿 제노와즈가 바닐라 제노와즈에 비해서 조금 더 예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간 만큼 그 코코아 파우더의 지방 성분이 계란을 훨씬 더 빨리 꺼트리게 하거든요. 너무 많이 꺼진 반죽은 이제 폭신폭신하지 않고 너무 떡처럼 구워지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원하는 높이가 아니라 조금 낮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많이 따라해 보시고 질문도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 빨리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뵐게요. 감사합니다.